안녕하세요. 김은지 전도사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빛이 있는 동안에입니다. 함께 말씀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육 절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아직 얼마 동안은 빛이 너희 가운데 있을 것이다. 빛이 있는 동안에 걸어 다녀라. 어둠이 너희를 이기지 못하게 하여라. 어둠 속을 다니는 사람은 자기가 어디로 가는지를 모른다. 빛이 있는 동안에 너희는 그 빛을 믿어서 빛의 자녀가 되어라. 아멘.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는 부분부터 시작을 하는데요. 앞서 예수님께 질문을 했습니다. 앞절 먼저 읽어볼게요. 그때 무리가 예수께 말하였다. 우리는 율법에서 그리스도는 영원히 살아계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당신은 인자가 들려야 한다고 말씀하십니까? 인자가 누구입니까? 그 인자가 누구입니까? 라고 질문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먼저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을 알고 갑시다. 여러분, 이 인자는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이 예수님을 적용시켜서 삼십오 절, 삼십육 절을 보면요. 우리의 빛은 예수님이십니다. 믿으십니까? 그럼 그 빛에 대한 이야기를 좀 보겠습니다. 아직 얼마 동안은 빛이 너희 가운데 있을 것이다. 예수님께서는요, 그 마지막 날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요, 빛이 있는 동안에 걸어 다녀라. 어둠이 너희를 이기지 못하게 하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걸어 다녀라 라는 말을 언어로, 원어로 보니까 페리파테오라고 해서 두루 다니다 그리고 행동하다 라는 뜻이 있더라고요. 빛이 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것들이 참 많죠. 어, 그저께 이제 설교를 준비하려고, 음, 미리 이제 준비하려고 이제 오디토리움에 갔는데 이제 보니까 웨슬리홀에 가니까 까매요. 그래서 앞이 보이지 않죠. 빛이 있기 때문에 움직일 수 있고, 빛, 그래서 이제 조명을 켰더니 빛이 있기 때문에 다른 것들을 시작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빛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빛과 걸어 다녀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걸어 다닐 때 생각해 보시면 가족들과 오래 살잖아요. 오래 살아보면서 또 걷다 보면요, 걸음걸이가 그렇게 비슷해지더라고요. 제, 저도 이제 엄마랑 둘이 걸으면 뒤에서 엄마랑 진짜 똑같다는 이야기를 진짜 많이 듣거든요. 비슷한 걸음이 돼요. 예수님과 함께 걷는다면, 그렇게 예수님과 함께 우리가 걷는다면 예수님과의 그 걸음걸이도 비슷해지겠죠. 예수님의 걸음은요, 항상 인내하셨고, 그리고 그 예수님의 걸음 가운데서 그 인내를 통해서 조금씩 성장하고, 그리고 꾸준하게 지속적인 그 예수님의 걸음이셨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걸음을 예수님과 함께 손잡고 걸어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두 번째, 빛을 믿어라. 예수님을, 어, 예수님과 함께 이렇게 인내하고 성장하고 지속되는 것, 그렇게 할 수 있는 것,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가능하겠죠. 그렇게 예수님을 믿으면요, 우리가 그 예수님의 자녀, 그 빛의 자녀가 됩니다. 믿으십니까? 아직 얼마 동안은 빛이 너희 가운데 있을 것이다. 비록 얼마 동안이지만 그 예수님의 걸음, 함께 인내하고 또 성장하고 예수님과 함께 걷다 보면, 그렇게 예수님을 믿다 보면 우리가 그 예수님의 자녀가 될 것입니다. 우리가 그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를 통해, 우리의 모습을 통해, 우리 마음속에 계신 예수님을 통해 그 예수님의 영원함이 우리를 통해 시작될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리스도는요, 예수님은요, 영원히 살아 계십니다. 오늘도 그 영원한 예수님과 그리고 지금 그 영원, 영원 때문에 그 영원함으로 우리 각자의 마음속에 자리하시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도 감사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오늘도 우리의 손을 잡아주시고 우리를 기다려주시고 우리를 성장시켜주시는 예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우리에게 음, 빛과 함께 걸어라 라고 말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언제나 예수님이 우리와 동행하시기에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걷고 예수님의 손을 붙잡고 기다려주시는 예수님과 함께 걸을 수 있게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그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도 예수님의 자녀로 살아갑니다. 우리 각자의 삶 속에 하나님 축복을 더해주셔서 지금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님의 마음을 발견하고 경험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